승준이 믿고 있었어?
어, 뭐야.
아이씨.
비행기 위에 있었네?
아, 대가리 깠는데?
자,
어, 이거는 엄폐 끼고 살아서 내가 진 확률이 높다.
아, 존내 머리 쳤어 아까부터 자꾸.
그래서 그냥 은폐, 엄폐를 해버리는 현재?
아, 씨.
은폐, 엄폐를 해버리네. 야,
원패는 필수지.
아, 민호야, 네가 그러 한 대를 왜 맞아?
아,
여기 안 잘랐어?
어, 못 잘랐어. 안 자른 게 아니라.
준구 형 잡아주면 고마울 것 같아.
승준이 왼쪽으로 돈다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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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승준아, 나 5탄 줘.
아이씨,
짤, 짤.
어, 괜찮아.
아씨, 4천 원 줬습니다.
승준이 땄어.